아,
아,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라디오 방송을 듣는 분들이길 바랄게요. 네, 안녕하세요. 라온제나의 이야기방 윤현주입니다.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아, 드디어 메르스 중동 호흡기 증후군이 안정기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잠시나마 우리를 불안에 떨게 했던 메르스가 <laughs> 종식되기를 바랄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아, 네, 음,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 그러니까는, 아, 어떻게, 엔지예요? <laughs> 어, 지금 이거 오프닝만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laughs> 편집해 주시고요. <laughs> 어, 다시. <laughs> 네, 라온제나의 이야기방에, 네, 라온제나입니다. 네, 어, 게스트로 박춘화님하고 소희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우리 방송 제목이 라온제나의 이야기방. 뜻이 아까 즐거운 나라고, 예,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어, 제목이 즐거운 나의 이야기방이고 주제는 사사로운 에피소드. 가장 편안하고, 음, 어, <laughs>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주제이니만큼, 어, 아주 그냥 재밌을 듯도 하지만, 어, 좋거나 나쁘거나 왠지 예감이 복불복일 것 같네요. 음. 박춘화님하고 소희님이 많이 도와주시면 좋은 방송이 될 것 같아요. 네, 혼자만 떠드네요. <laughs> 예, 잠시 노래 듣고 올게요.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开在春风里。
네, 노래 끝났네요. 아, 또 긴장되네요. <laughs> 아, 제가 집에서 나오기 좀 전에 음, 저희 주제가 에피소드인 만큼 춘화, 박춘화님하고 그동안 에피소드 뭐 딱히 이야기할 게 어, 나름 뭐 머릿속으로는 많이 생각을 하고 어, 한 번씩 좀 전화도 좀 드리고 싶고, 예, 문자도 좀 주고받고 그래야지 에피소드가 생기잖아요. 어, 나름 그렇게 생각은 많이 했었는데 마음뿐이었어요. 너무도 안타깝게. 그래서 딱히 이야기 나눌 에피소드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집에서 나오기 직전에 제가 전화드렸잖아요. 어머, 근데 전화 드리면서 살짝 반신반의했어요. 제 이름을 저장하셨을까? 음, 지난주에 교환하면서. 그래서 어, 근데 저를 바로 알아봐 주셨잖아요.
예, 저장해놨어요.
어, 너무 감사해요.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아, 이거다. <laughs> 이따 방송에 가서 음, 이거를 나름 음, 에피소드가 생긴 거잖아요. 그죠? 박춘화님하고 저하고. 저만인가요?
아니에요.
<laughs> 리액션 중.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저는 너무 반갑고 기쁘고 음, 예, 편안한 마음으로, 네.
예, 저도 반가웠어요.
그래서 오자마자 막 손도 잡고 <laughs> 예, 살짝 좀 그 반가움을 표하고 싶었는데 <laughs> 좀 어색했어요. <laughs> 인사가.
<laughs>
네. 아, 그리고 또 긴장했네요. <laughs> 아, 그리고 음, 지난주에 어, 너무도 감사하게 게스트로 섭외를 어, 부탁을 들어주신 분이 박춘화님이셨는데 어, 오늘 예, 동생? 예, <laughs> 동생분하고 예, 같이 예, 나와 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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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什么？
自我介绍一下。
아, 음, 저는 소휘입니다. 중국 사람. <laughs>
오, 네.
아, 한국말 못해요.
<laughs> 음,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도 중국말 못해서. <laughs> 박춘화님이 예, 통역 좀 해주시고요.
네.
음, 어, 실은 예, 이름을 이미 예, 제가 알고 있었잖아요.
어.
그죠? 근데 방송이니까 예, 다른 분들도 <laughs>
不是知道了你的名字吗？
아, 네.
예, 다른 분들도 소희님의 존재감을 알리기 위해서 예, 제가 조금 어색하게 다시 여쭤봤어요.
네.
네. 아, 예, 또 노래 듣고 올까요? <laughs> 아, 노래 참 좋은데 <laughs> 간만 보네요. 네, 음, 노래, 노래 어떠세요? <laughs>
노래?
음. 어, 근데 안타깝게도 박춘화님한테 제가 몇 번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 예, 신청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노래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것 같으세요.
예, 노래에서는 관심 없으면 찬송가는 잘해요.
음.
<laughs>
아, 찬송가? 아, 그럼 그거라도, 예, 신청하셨으면 <laughs> 당연히 틀어드렸을 텐데요. 다음에 기회 되면은, 네, 네, 찬송가 메들리로, 네, 꼭 틀어드리겠습니다.
예, 꼭 틀어주세요.
<laughs> 어, 아유, 나 못 살아. 또 잊어버렸다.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우, 저 편집할 게 너무 많으네요. 죄송합니다. 어, 그, <laughs> 혹시 저하고요, 저한테 재미난 이야기, 예, 해주실 거 있으면 좀 해주세요.
你觉得有在你的心目中有什么有意义的事情？
음.
说说。
有意义的事情，
嗯，姐妹那个有意思的。
有意思，재미？
嗯嗯，
몇 분 남았어요?
说吧。
그 지금 한국에서 아 중국말 <laughs> 중국
어, 네, 중국말로 하셔도, 예, 박춘화님이 통역해 주세요.
嗯，现在在中在韩国生活，因为找到一个相知、相识、相爱、相守的老公，是一个非常幸福的事情。
음,
네, 통역해 주세요.
너무 복잡한데. 어, 현재 한국에서 진짜 한국 남편 만나는 게 너무 행복하고. 相知相 어떻게 번역해야 되나?
相识
그러게 갑자기 어? 만나는 게 예, 사랑하기 너무 좋아해요. 좋았어요.
아, 남편 만나신 지는 몇 년, 결혼해서 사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어요?
쌍
三年。
삼 년.
삼 년, 한참 사랑할 나이네요. <laughs>
中老公在中国生活四年到五年时间，我们中国认识的。
三年还是几年？
啊，结婚三年，认识了四年左右。
三年结婚아, 결혼은 삼 년 됐고요. 아는 거는 사 년 됐어요.
네. 왜? 왜?
어.
왜?
아니요. <laughs>
음, 연애 기간은 사 년이고, 음.
要相信，要相信某种事情是一见钟情。
언니, 통역?
한국어로
一
<laughs>
하세요.
见钟情。
뭐,
어, 아, 네.
첫눈에 반했대요. 첫사랑.
一一一一种缘分是爱情无国际，一种缘分是天注定的。
어,
不管你是韩国人、美国人、中国人，在某一定的时间里相遇了，就觉得是一辈子相守的人。
음,
너무 그 사랑은 국제가 없대요.
네. 음,
예, 국, 국, 예.
국경이 없다. 와, 너무 멋있으시네요.
하늘에서.
예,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는데,
예, 하늘에서.
中国语太复杂了。
예, <laughs> 선생님? <laughs> 예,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는데, 삼 년, 사 년이면 한창 사랑할 나이예요. <laughs> 네, 계속 계속 사랑하시고, 예, 행복하세요. 네, 음, 아, 그리고, 어, 방송 전에 소희님께서, 예, 아는 노래가 뭔지 제가 여쭤봤더니, 엑소의, 예, 으르렁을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노래 들려드릴게요.
좋, 좋아요. 좋아요.
네.
Yo, okay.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
아, 좋다. 어떠세요, 소희님?
네. 그 지금 중국 노래 너무 좋아요. 한국 노래 못해요. <laughs>
음, 그러게요. 아까 그래서 처음에는 첨밀밀, 예, 그걸 좋아하신다 하셨는데, 아, <laughs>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좋아하시는 중국 노래, 네, 신청해 주시면 많이 많이, 예, 틀어드릴게요.
음. 네. 네.
네, 어, 제가, 어, 참 어설프게 좀 완벽주의여서요. 예, 좀 방송을 끝과 맺음을 아주 좀 예쁘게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제 멘트만 찾아보다 <laughs> 보니까 너무너무 실수가 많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박춘화님, 어, 너무 괜찮아, 괜찮아 하고, 예, 그렇게 미소 보내주셔서 아이고, 너무 힘이 됩니다.
예, 너무 잘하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제가 좋은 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 만남은 하늘이 마, 만들어주는 인연이고 그 다음부터는 인간이 만들어가는 인연이라 합니다. 만남과 관계가 잘 조화된 사람의 인생은 아름답겠죠. 만남에 대한 책임은 하늘에 있고 관계에 대한 책임은 사람에게 있다고 합니다. 좋은 관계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는 것처럼 박춘화님, 소희님과 더 귀한 인연, 더 좋은 관계 맺기를 노력하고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이승철의 그런 사랑 없습니다. 네, 틀어주세요.
네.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 또 없을 테죠.